네, 구석에 안 몰릴게요. 잠깐만. 나 정신 차리고 할게요, 진짜. 오른쪽으로 또, 아! 왜, 웬 페리! 미친! 아! 미쳤어! 뒤로, 뒤로, 뒤로! 나 약 먹어야 돼, 약 먹어야 돼, 약 먹어야 돼! 빨리, 빨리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. 나 왜 그랬지? 어, 이 새끼는 맨날 약, 나 약 먹을 때만 그래! 아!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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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뛰어, 뒤로 뛰어, 뒤로 뛰어! 아! <laughs> 나 약 먹을게. 잠깐, 왼쪽으로 도는 거 빨리 하자. 왼쪽, 왼쪽! 왼쪽 돌아. 그래, 죽여, 죽여. 아니, 왼쪽으로 돌아! 아! 왼쪽. 그래. 잘했어. 왼쪽 돌아. 아니, 돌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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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돌아. 그래, 이거야, 이거. 왼쪽 도는 거. 얘보다 더 빨리 돌아야 돼. 얘보다 더 빨리 돌아야 돼. 더 발, 빨리 돌아야 돼. 얘보다 더 빨리 돌아야 돼. 왼쪽 할 때. 얘보다 더 이렇게 이 감, 가, 이 감이야. 어, 나 그러면은 이거 먹고 가자. 이거 먹고 빨리 힐하고. 이 감이야. 왼쪽, 왼쪽. 아, 씨발. 왼쪽! 아! 아, 안 돼. 나 왼쪽, 왼쪽! 왼쪽 왜 못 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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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왜 맨날 저기서 죽을까? <laughs> 왜 돌아야 하는지 이해를 하셔야. 아깝다, 아깝다. 왜 도는 거야, 제가? 제 엉덩이 치려고 도는 거 아니에요? 애 변신하실 때 뒤쪽으로 가세요. 앞에 있으면 맞음. 저 이거 깰 수 있을까요? 한 몇 번 하면 더 깰 것 같긴 한데. 삑사리로 깰 것 같긴 한데. 운 좋으면. 이게 다 운 아닌가요?
게임? 고마워요, 귀엽당님. 두 패는 무조건. 잠깐, 왼쪽으로 도는 게 여기선 잘 되는데 왜 내가 쟤만 보면 이걸 못할까? 쟤만 보면 못해. 이 손 그냥 돌리면 되는데. 엄지. 아, 나 긴장을 해서 그런가? 이게 안 돼요. 아니, 여기서는 <laughs> 진짜 잘 돌아. 아, 여러분 잠깐 저 현자 타임. 아, 아, 멘붕. 여러분, 고자한테 남친이 뭡니까? 아, 한숨. 근데 왜 안 될까? 진짜 왜 안 될까, 저게? 아, 저 손가락에 쥐날 것 같아요, 지금. 할 수 있다. 남들도 다 했는데 내가 왜 못해? 할 수 있다. 이거 깨고 다크, 다크 원도 가자. 원, 투 다 깨자. 엄지. 잠깐 저 손 마사지. <laughs> 아, 손에 쥐나는 것 같아요. 긴장하지 마. 이거는 일과 영의 세계일 뿐이야. 그래픽일 뿐이야. 그래, 할 수 있어. 병신 새끼 진짜. 가만 안 둔다. 병신 진짜 가만 안 둔다. 간다. 왼쪽으로 돌라 그랬지? 왼쪽으로 돌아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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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네, 이거 왼쪽 방향. 아, 왜 이래 진짜. 이거 왼쪽 방향. 왼쪽 방향. 그치. 그래, 이거야. 왼쪽으로 돌아. 왼쪽. 그치? 그리고 왼쪽으로 돌아. 왼쪽. 아, 씨발. 안 돼, 안 돼. 아, 여러분. 제가 왜 그랬죠? 아, 존나 답답해. 내, 내가 해도 답답해요. 아, 왜 이렇게 페이스 무너졌지, 갑자기? <laughs> 아, 감 떨어졌네, 갑자기. 이렇게 왔을 때, 왼쪽 돌아, 왼쪽. 좀 빨리 돌아야 되나?
씨발, 아프다. 아. 와! 와! 아! 아! 저 했어요! 아, 멘붕! 제가 했어요! <laughs> 제가 했어요! 아! 제가 이거 잡았어요! <laughs> 저 잠깐만요.
참 잘했어요.
아, 여러분, 저 멘붕 왔어요, 지금. 아, 저 이거 했네요? 아, 이거 어떻게 저장해요? 아, 이거 다시 하라면 못해요. 저 이거 다시 하라면 못해요, 이거. 아, 레메디오스님, 아, 저의 첫 청자 돈에 정말 감사드려요. 자동 저장? 화토, 화초불? 아, 저 하는 거 보셨죠? 가운데? 잠깐, 저장됐죠, 이거? 아, 나 다리에 힘 빠져. 아, 아, 멘붕 왔어, 지금. 아, 여기? 여기 맞나요? 저 이거 다시 하라고는 못해요, 이거. 뽀록이요, 뽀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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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어떻게 했지? 아, 말도 안 돼.
아, 어, 환불 못해, 못하죠, 이제. 이거 시간이 너무 지나서. 그리고 이제 스태미너 개념에 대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체력바 밑에 연두색 게이지. 그게 점프할 때나 대시할 때, 또 방패로 막을 때도 소모되는데, 문제는 그걸 게이지 다 닳고 있을 때까지 막고 있으면 방패 튕기는 모션과 함께 엄청 큰 틈. 그러니까 방패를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. 아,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. 그러니까 방패가 뭐였더라? 이거. 아, 막고 있을 때는 천천히 차고 풀고 있으면 올라가? 네, 일, 이, 삼 다 있어요. 아, 그럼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을까? 이거 풀리는 동안에? 아, 아무튼 저 이거 저장된 거 맞죠? 아, 여러분, 저 이것 좀 보고 갈게요. 초코보리가 했다! 나 저 새끼 죽였다! 진짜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몇 시간을 개고생했는데. 나 여기서 떨어진 적도 열나 많거든요? 아, 나 저기 꼭 간다. 저기, 여기 꼭 간다, 내가.